김혜자 선생님의 마지막 작품이라는 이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에서 솜이라는 인물의 정체에 대해 정말 많은 의견이 있습니다. 애초부터 한지민 배우는 이 드라마에 배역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김혜자 선생님이 나온다는 말에 역할이 없다면 스태프로라도 일하고 싶다고 감독에게 이야기를 했고 결국 한지민 배우가 드라마에 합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지민 배우 스스로 자신의 정체가 누구일지 생각하면서 보시면 재미있다고 말한 작품답게 전국의 코난들이 솜이의 정체에 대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프로그램 정보에는 혜숙이 젊어진 시어머니와 고부 갈등도 겪는다는 문구가 있기에 이미 솜이는 시어머니라는 떡밥이 나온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많았고 초반엔 영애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했지만 이번에 지옥에 도착한 영애가 등장을 하면서 결국 영애는 아닌 걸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미있는 해석들이 많습니다. 그녀는 빨간색 꽃이라는 의견, 지옥으로 가려고 했던 혜숙의 또 다른 인격일 것이라는 의견, 천국의 반려견들이 솜이의 냄새가 다른 인간들과 분명 다르다고 하는 것에 낙준의 반려견이라는 의견, 또한 솜이는 낙준과 혜숙에 태어나지 못했던 아기의 영혼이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과연 솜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